오늘 혼합형 winding을 진행할 건데요. 혼합형 winding 진행하실 때는 과제 세팅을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 로드, 노란 색깔 로드, 빨간 색깔 로드 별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 각각 다 스무 개 이상은 준비를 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파지도 넉넉하게 준비해 주시고 고무줄도 이런 식으로 꺼내기 편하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혼합형 winding은 칠 등분 블로킹을 나눌 건데요. 칠 등분 블로킹 나누실 때 이제 꼬리빗, 머리 가장 두꺼운 부분으로 코끝에 갖다 두시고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. 센터에서 긁으면서 두상을 끝까지 최대한 한 골든 포인트까지 나눈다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뒤쪽으로 나눠주시고요. 한 구간씩, 한 파트씩 빗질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센터로 오셔서 꼬리빗 전체, 빗 등까지 한번 나눠주시고요. 한 번 더 나눠서 숫자 이까지 나눠서 손톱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손가락을 돌려서 살짝 뒷방향으로 빗질 해주시고 센터에서 숫자 이까지 눈썹 끝에서 쭉 일자로 나눠주실 거예요. 한 번 끊고 사이즈가 이 정도 남았을 때 여기에서 한 번 더 손톱이랑 만날 수 있게 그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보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 있죠? 이거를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서 뾰족해지지 않게 정돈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좀 둥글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또 너무 뒤쪽까지 나누면은 아래 모양 나눌 때 아래쪽이 좁아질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섬세하게 나눠주셔도 됩니다. 다 빗질하셔서 가운데 한번 모아서 두세 번 정도 만두 만들어 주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바로 숫자 이를 중심에 놓으시고 그대로 똑같이 굴려줍니다. 끝까지. 그리고 또 멈췄다가 반대편에서 만나서 한 번 더 나눠줍니다. 그리고 양쪽 크기를 비교하시면서 여기도 똑같이 앞쪽이랑 만나게 굴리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한 번에 다 나누기보다 조금 조금 다듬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나눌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하면은 더 수정을 많이 보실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블로킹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영역을 완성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